리치, 샤, 리치, 리치야, 샤, 옳지, 샤, 샤, 샤. 옳지, 옳지, 잘했어. 아, 리치 샤, 샤, 리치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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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옳지. 리치 샤, 샤. 어이구 잘하네. 나무에 샀어, 나무에. 야, 이거는 뭐라 하기 되게 애매하네. 화장실에 싼 것도 아니고 방에 싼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싸고 저한테 와요. 칭찬해달라고. 어이구 리치야. 리치, 똥 싸고 일로 온 거야? 응? 똥 싸고 일로 왔어? 똥 냄새가 솔솔 나네. 안 돼. 똥 냄새가. 아이고 잘했네. 오줌도 쌌고 똥도 쌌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알았어, 알았어. 퐁. 안돼, 안돼. 한국어. 싸, 싸, 싸. 리치 쉬어, 쉬어. 어이구 잘하네. 간식 먹자, 간식. 옳지. 기다려. 물고 가버렸어. 아, 잘했다. 아이고 똥 많이 쌌네. 리치 일로와. 이 간식 있네. 아, 리치 잘했어, 리치. 아, 냄새. 매트야, 벌써 뭐해? 리치 물인데. 리치 왜 이렇게 잘해? 응? 똑똑이. 리치 공주.
누구 왔다? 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똥 싸게? 그렇지? 시야해, 시야. 어이구, 내 새끼. 아, 또 싸고 있어. 이제 시야 하라 할 때마다 싸고 있어, 이거. 알았어, 이제 일로 와. 발 닦자. 아이고, 리치. 언제 쌌어? 응? 리치야. 이런 치우기가 참 편해요. 그냥 바로 집어서 변기에 버리면 됩니다. 물티슈나 물로 한 번 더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 얘가 더러우면 여기다 안 싸요 또. 이제 쉬어해, 쉬어. 쉬어해. 아이고 잘하네. 옳지. 아래에서 위로 팍 쳐.
이래.
그치?
<laughs> 아래에서 위로 팍.
<laughs>
야, 뭐가.
하지 마라, 죽는다.
<laughs> 죽었다.